안녕하세요. 십시일반TV 구독자 여러분, 십시일반TV의 용궁지명수배자 용지수입니다. 예, 부산권에 지금 갯바위 쪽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멸종남과 지금 해서 원투대 4대 펼칠 거거든요. 지금 세팅했고 이제 미끼 달아서 던질 건데요. 처음 오는 포인트라 가지고 뭐 어떨지는 일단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 사이 정도. 오른쪽
예, 지금 멸종남 지금 입질 왔습니다.
있어요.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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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여러분, 장어입니다. 장어. 장어.
야, 됐다. 오늘 왔다. 끝났다.
역시 멸종남 어복이 있습니다. 멸종남 잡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어 일단 환수했습니다.
던진 지 5분 만에.
던진 지 5분 만에. 아무래도 깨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초리대가 조금씩 움직이는데 아무래도 지금 게가 많이 설치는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보니까 깨 껍데기도 좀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바닥에 아마 게들이 지금 미끼를 조금씩 먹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또 입질 왔습니다. 입질
짱은 아닌가? 상어가? 뭐지? 장어.
짱이다. 여러분 또 예, 지금 두 번째 짱어가 잡혔습니다. 이게 지금 저 멸종남은 근투 쳤거든요. 멀리 작은 로드라 가지고 근투를 쳤는데 지금 앞에서 지금 계속 올라오네요.
배가 맞는 것 같다. 아, 옆에야? 어.
저도 이번에는 여기 앞으로 해서 한 대는 근투로 지금 근투로 쳐놨습니다. 근투에서 지금 입질이 계속 왔기 때문에 저도 근투로 해서 지금 일단 쳐놨습니다.
불가사리야? 불가사리야? 어. 아, 아니네. 아.
자리를 옆으로 조금 옮기겠습니다. 자리 옮겼습니다. 일단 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왔습니까? 왔다.
여러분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무슨 진짜 뭐 월측으로 농담이에요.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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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
그건 아니다.
릴링 천천히.
네. 저 앞에서 들어갈 뻔했다. 오씨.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오랜만에 왔어. 와, 크다.
오, 짱 왔습니다.
와, 크다.
우와, 이 사이즈 좋다.
야, 좋다.
이야. 우후.
저는 지금 없고 옆에 같이 온 동료한테 지금 계속 입질이 오네요. 사이즈. 와, 이거 존나 실하네. 와.
야, 이거 뭐 한 50cm 되는 것 같아요. 아, 한 80cm? 와, 죽인다. 오랜만에 왔다. 이제 올라가는 것 같아.
저는 지금 구멍뽕돌로 했고요. 멸종남은 그 우리 기성품이죠. 그 3단 그냥 그건 저걸 뭐라 하지? 묶음추 3단짜리로 했는데 지금 입질이 2단이랑 제일 위에서 지금 입질이 계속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구멍뽕돌이라서 그런지 아마 바닥에 가라앉아서 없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요번에 한번 수거하면은 저도 묶음추로 한번 하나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손맛 좀 괜찮았겠는데?
네.
입질이다. 입질 맞네.
쌤, 영상 왔다.
어떤 거고?
하지.
아니, 아까도 왔었다.
오, 왔다. 와, 왔다, 왔다. 됐다.
와, 들어갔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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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저 입질 왔었는데 가만히 있다가 지금 어디 돌틈 낑긴인 것 같아요. 지금 드랙 풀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고기는 확실히 고기였고, 얘가 지금 꽉 들어갔다, 그죠?
네네, 맞아요.
맞죠? 바위 어디? 아.
방금 터졌습니다. 뽕돌. 그 어디 처박혀 있다가 제가 안 될 것 같아서 뺐는데 봉돌만 지금 터져버렸네요. 뭐였을까요? 아나고였을 것 같은데, 일단 저쪽은 천평해서 2단 채비로 바꿨습니다. 배터리가 없네요.
와, 아삭아삭 소리. 이것도 새꼬시?
네, 다음 초는 상관없어요. 새꼬시 갑시다. 꼬리 뭐 아까운데.
꼬리 드셔보실래요?
네. 꼬리에 뭐 다 있지 않아요. 이제 힘.
힘의 상징.
네. 원래 뭐 횟집도 뭐 생각하신 적 있으신 거 아닙니까?
예, 과거에 제가 또 한창 일이 힘들 때 제가 또 횟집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칼집을 내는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게 조금 먹고 조금 이제 뼈가 새꼬시니까 조금 뼈가 좀 먹을 때 좀 식감 좋고 부드러우라고
야,
이렇게 하는 거죠.
소리 들리십니까? 와. 뭐 칼질을 뭐 따로 배우신 겁니까?
아, 칼질은 제가 뭐 야매입니다. 야매. 새벽 4시가 넘었는데 바닷가에서 이걸 하고 있네요. 제정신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제가 잡은 장어 회를 한번 쳐봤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일단 작은 거 통으로 해서 새꼬시 요렇게 해서 했고요. 한번 초장에 찍어서. 어우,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파는 거랑은 좀 다르게 통이라서, 이건 아까 제일 큰 거거든요. 제일 큰 건데 그거를 이렇게 좀 잘게 써봤는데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파는 거는 훨씬 맛있구만. 아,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아나고만 잡으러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언제 기회 되면 한번 맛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한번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아나고에 사 먹지 마시고 잡아서 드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